안녕하세요, 수아엘라입니다. 지난 시간 폼롤러 상체 근막이완에 이어서 오늘은 하체 근막이완 가지고 왔습니다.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제가 어떠한 스트레칭과 근막이완을 하지 않고 우리 구독자님들과 같이 몸 풀어볼 거니까 잘 따라와 주시면 되세요. 종아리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폼롤러를 이렇게 세로로 두세요. 제가 머메이드 포즈처럼 오른다리는 지금 이렇게 뒤로 접었고 왼다리는 앞으로 뒀습니다. 왼다리의 정강이 바깥 면을 폼롤러 위에 얹어 놓으세요. 그리고 여기서는 내가 상체가 이렇게 세워져 있으면 이 근막이완을 하고자 하는 부분에 압이 걸리지 않기 때문에 고관절을 접는 거예요. 상체를 즉 앞으로 내려서 그대로 양손으로 폼롤러 위에 있는 다리 눌러줍니다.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이동해 주세요. 왼손 왔다 갔다 하시면서 가장 아픈 부위를 찾으시는 거예요. 저희 회원님들 봐도 어떤 분은 발목 근처가 아프시다는 분, 그 다음에 중앙이 아프시다는 분, 혹은 무릎 바로 아래쪽이 아프시다는 분 다양하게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사람마다 근막이 잡고 있는 부위가 다르기 때문에 내가 어느 부위가 가장 아픈지 체크를 하시고, 그리고 하시다가 회원님들이 점점 일어나시거든요. 상체가 바닥으로. <laughs> 그래서 내 상체로 충분히 압을 좀 주시면서 근막이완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지금 중간에서 약간 위쪽이 더 아파서 위쪽 부분을 꼭 누른 상태에서 살짝살짝 움직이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도 가장 아픈 부위 찾아서 짧게 짧게, 만약에 그 부분이 너무 아프다면 그냥 가만히 계셔도 괜찮고, 움직이실 수 있다면 짧게 짧게 호흡 멈추지 마시고요. 이렇게 바깥쪽 종아리 문질러 주겠습니다. 아프네요. 왜 아프지? <laughs> 그저께 하체 운동을 좀 세게 했더니 그거에 여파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근육통이 있을 때 항상 저는 하고, 그러니까 거의 일주일에 매일 하니까, 그리고 운동을 좀 세게 한 날, 그 다음 날은 운동을 잘 안 해요. 그냥 스트레칭이랑 근막이완 정도만 하거든요. 그래서 리커버리가 필요할 때 반드시 저는 폼롤러를 꼭 사용합니다. 자, 반대 다리도 가보겠습니다.
왼다리 뒤로 접어주시고 오른다리 올려서 고관절을 접어서 상체를 앞으로 내리신 후에 그대로 왼쪽 오른쪽으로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세요. 만약에 이 폼롤러가 너무 높다, 혹시 작은 폼롤러 갖고 계신 분들은 작은 폼롤러로 하셔도 됩니다. 전혀 상관없습니다. 혹시 다음번에 이제 기회가 되면 제가 여기 뒤에 있는 그 여러 가지 그 폼롤러 종류가 있어요. 볼도 있고, 뭐 이제 듀오볼, 그러니까 땅콩볼 모양처럼 생긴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굉장히 미니 사이즈의 폼롤러도 있는데, 저런 소도구들을 또 활용해서 각각 부위를 세분화해서 하는 근막이완도 한번 영상을 추진을 해보겠습니다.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문질러 주시고 가장 아픈 부위에서 쓰다, 그 다음에 앞 더 실어주기, 너무 아프다면 기다려주기, 조금 적응이 됐다 싶으면 살짝 살짝 움직여주기, 살짝 살짝 움직여서 그 부분이 꽉 잡고 있는 근막이 조금 놔줄 수 있게 해주시고, 폼롤러 근막이완 상체편하고 하체편을 이어서 하시면 약 1시간 정도 되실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틀어놓으시고 천천히 몸 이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폼롤러 한 번 하면 보통 1시간 반 정도 근막이완 하니까 주말에 일어나셔서 혹은 소화시키실 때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종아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종아리는 압이 잘 안 실리는 부위긴 해요. 그래서 내가 약간 손으로 눌러주는 거예요. 근데 종아리에 가장 튀어나온 부분이 아프실 수도 있고, 혹은 튀어나온 부분에서 약간 움푹 들어간 부분이 아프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사람마다 달라서 내가 아픈 부위를 찾아서 진행해 주셔야 되시고, 대신에 종아리를 하실 때는 포인트는 뭐냐면 다리 힘을 완전히 빼주시면서 하신다. 그래서 무릎의 방향을 저는 지금 같이 오른쪽, 같이 왼쪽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고 있고, 호흡하시고 살짝 무릎을 구부렸다 피면서 세로 위아래로 움직여 주셔도 괜찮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움직여 주세요.
혹은 한 다리를 접고 한 다리를 양손으로 눌러서 이렇게 마치 보내주듯이, 만두피 밀듯이 <laughs> 만두피 밀듯이 <laughs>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여기서도 왔다 갔다. 아프니까 저도 막 발에 힘이 자꾸 들어가려 하는데 힘 빼야지, 힘 빼야지 계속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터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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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laughs> 좀 즐기시면서, 너무 징그럽나? 이렇게 문질러 주시고 반대편도 해보겠습니다. 눌러서 압을 실어줘서 역시나 상체 근막이완과 마찬가지로요. 횟수 정하지 않을 거고 몸 풀릴 때까지 할 거예요. 뒤꿈치를 바닥에 내려놓고 진행하셔도 됩니다. 상관없습니다. 다리에 너무 힘만 주지 않으시면 되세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종아리도 가장 아픈 부위 찾아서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문질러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종아리가 끝나면 앞허벅지로 가겠습니다. 네. 자, 이제 폼롤러를 앞허벅지 중앙 부위에 둘게요. 앞허벅지 중앙 부위. 자, 그리고 팔꿈치가 어깨보다 좀 더 위쪽으로 이렇게 주먹 깍지를 끼셔도 상관없고 손바닥 내려놓어도 상관없습니다. 편하신 대로 하시되 대신에 다리가 너무 천장으로 가면서 배가 처지는 형태가 아니라 배를 약간 들어주셔서 발등이 쓸려오는 형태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두 무릎의 방향이 바닥을 향하게 두시고 앞뒤로 체간을 왔다 갔다, 어깨를 당겼다가 다시 어깨를 뒤로 밀었다가 어깨를 당겼다가 뒤로 밀었다가 앞허벅지 중앙 부위를 전체적으로 길게 문질러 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만약에 폼롤러가 짧아서 길이 자체가 짧아서 두 다리가 안 올라간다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어차피 한 다리씩 하시면 되니까. 자, 이번에는 무릎이 서로 마주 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가볼게요. 무릎이 마주 본다는 느낌을 가게 되면 엄지발가락이 약간 만나는 듯한 느낌으로 또 진행을 하시면 약간 가운데 허벅지에서 약간 사이드 쪽을 문질러 주게 되거든요. 그래서 거의 무릎 근처까지 가게 되면 외측 광근이라는 근육이 있습니다. 그래서 외측 광근까지 충분히 들어가 주겠습니다.
폼롤러를 조금씩 이동시켜서도 해보시고 엄지발가락끼리 만나는 느낌으로 지금 진행. 자, 이번에는 발 뒤꿈치를 붙이지는 않지만 서로 발 뒤꿈치가 마주보는 느낌. 그러면은 무릎의 방향이 약간 바깥을 바라보게 될 거거든요. 무릎의 방향이 바깥을 바라보고 또 근막이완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무릎 위쪽에 약간 안쪽 허벅지, 완전 안은 아니더라도 그 부분을 문질러 주게 될 텐데, 여기 아파하시는 분 특히 많으시고요. 무릎 바로 위 안쪽 허벅지 내측 광근이라고 하는 근육까지 문질러 주겠습니다. 그래서 거의 치골결합 근처까지 갔다가 내측 광근까지. 지금은 발 뒤꿈치가 서로 약간은 마주보는 형태, 발을 약간 턴아웃한 상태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무릎 통증이 있으시다면 무조건 하체, 허벅지 근막이완은 꼭 진행해 주셔야 돼요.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대로 옆으로 한번 틀어볼게요. 옆으로 틀면 자, 이렇게 저는 지금 오른다리 문지르고 있고 오른쪽 팔꿈치 바닥, 그 다음에 왼쪽 무릎을 세워둬서 바닥에 지지한 상태. 그래서 내 왼발과 오른쪽 손 팔꿈치가 축이 돼서 체간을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인데요. 지금은 무릎의 방향이 정확하게 <laughs> 앞쪽을 바라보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자, 우리 허벅지 측면에 있는 IT 밴드라고 해서 장경인대, 인대거든요. 그래서 인대 부분을 많이 문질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골반이 완전히 정면, 내가 바라보고 있는 쪽을 바라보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장경인대 하실 때 여기 인대라서 좀 아프거든요. 너무 아프시다 하시면은 잠깐 제일 아픈 부위에서 멈춰주세요. 멈춰주시고 혹시 팔꿈치 기댄 거 너무 아프다 그러면은 이렇게 손바닥을 또 짚어서도 해보시고 풀고자 하는 다리는 펴시고 발바닥으로 밀어서 어깨를 위쪽으로 당겨서 올라가면서 근막이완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장경인대가 아니라 약간 그 허벅지에 약간 사이드 라인 쪽을 해볼게요. 대각선 라인, 앞쪽도 아니고 완전히 옆도 아니고 그 사이를 문질러 주겠습니다. 그러면 골반의 각도 자체가 약간 45도로 내려다 봐요. 그래서 그 상태로 문질러 주겠습니다. 여기 천천히, 여기 아파하신 분들 너무 많아서 저도 처음에 할 때 오, 이건 뭐지? <laughs> 기절할 뻔. <laughs> 이렇게 지금 옆도 아니고요, 앞도 아니에요. 그 사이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 보시면서 저의 상체와 골반의 각도가 어디를 바라보는가 약간 바닥 바라보거든요. 그래서 똑같이 진행해 주시면 거의 맞습니다. 그러면은 요 라인 그대로 쭉쭉 타고 가면 아까 우리 앞허벅지 문질러 때 제가 무릎을 서로 마주보는 느낌으로 해주셔라. 그때 외측 광근이 문질러진다. 여기 있거든요. 무릎 바로 이쪽 부분에. 그래서 그 부분까지 들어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길게 길게 가기가 너무 힘들다 그러면 짧게 짧게 가주세요. 짧게 짧게 이렇게 가주시고 충분히 문질러 주세요. 됐나요? 반대로 해볼까요? 자, 이번에는 왼쪽 장경인대 측면형 완전히 옆 허벅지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손바닥으로 바닥을 당기면서 내가 위로 가는 거예요. 손바닥으로 바닥을 당기면서 지금 왼다리 측면 문질러 주고 있고 오른쪽 발은 무릎 접어 지지, 그 다음에 양손도 그대로 바닥에 두신 상태에서 어깨를 당기면서 발로 밀어주면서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죠. 자, 왼다리 지금 풀고 있으니까 왼다리는 펴고 진행하시고, 저도 처음에 여기 너무너무 아팠는데요. 하다 보니까 이제 조금 적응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근막이완은 아프면 하기 싫어해요. 하기 싫어하시고 안 하려고 하시고, 근데 적응을 먼저 시키는 게 중요하니까 이 느낌에 아, 그냥 이런 느낌이구나. 그래서 조금 조금씩 하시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몸에 그 관절 가동 범위가 좀 안 나오게 되면, 지금 이제 유연성이 좀 떨어지거나 하게 되면 근막이완도 굉장히 아프실 거예요. 제가 예전에 그랬거든요. 그래서 너무 하기 싫었는데 근막이완을 하고 나서 이게 다 되고 나서 보니까 이게 왜 그렇게 관절 가동 범위를 늘릴 때 왜 그렇게 중요한지 알게 됐고, 그리고 통증 완화에 너무 좋습니다. 정말로. 자, 이번에는 약간 앞쪽도 아니고 옆쪽도 아닌 부분, 대각선 허벅지 요 라인을 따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완전 옆은 여기고요. 요 라인 약간 앞쪽에서 사이드, 그래서 골반과 상체가 약간 45도 아래를 볼 수 있게, 만약에 폼롤러 문지를 때 약간 위쪽을 문지르는 느낌이다 그러면 다시 폼롤러를 아래로 좀 내려서 구간 구간을 나눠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상체에 비해서 하체 근막이완은 좀 약간 뭐랄까 진이 빠지는 느낌을 좀 <laughs> 받으실 것 같아요. <laughs> 호흡하시고, 저도 지금 에어컨을 틀어놨는데 약간 땀이 조금 나려고 하는 듯 하네요. 좋습니다. 이렇게 문질러 주시고요. 다음은 안쪽 허벅지입니다. 다음 폼롤러를 거의 생식기뼈 바로 옆으로 집어넣어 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내가 풀고자 하는 다리 밑으로 폼롤러를 집어넣어서 이 폼롤러를 거의 생식기 부근까지 집어넣어 주세요. 그래서 좌우로 골반을 왔다 갔다 움직여 주시면 되십니다. 팔꿈치는 어깨 아래 두시고 좌우로 상하체를 움직여 주시면 지금 허벅지 안쪽 근육, 내전근 그룹이라고 하거든요. 근육이 5개가 있어서 자, 이 그룹 전체를 근육의 결 방향대로 이완을 하시는 거고, 자, 여기는 총 3등분을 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가장 안쪽 면, 생식기 바로 근처 좀 문질러 주시고, 시원하네요. 여기 또 아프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너무 아프시면은 그냥 기다려 주셔도 괜찮습니다. 충분히 이완이 될 겁니다. 그래도 됩니다. 자, 안쪽이 끝났으면 약간 중앙 부위로 옮겨서 다시 문질러 주시고, 내가 아까 문질렀던 부위랑 조금 겹치게 조금 길게 간다는 느낌으로 문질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거의 이제 무릎 근처까지 폼롤러가 갈 수 있게 해주시고, 자, 이 부분 다리 찢기 하실 때 무릎 안쪽이 아프시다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그러면은 항상 이 폼롤러로 이쪽 부분, 무릎 바로 위 안쪽 면을 근막이완을 하시고 하시면 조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저도 항상 그렇게 반복하면서 다리 찢기 연습을 해왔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완전히 이렇게 옆으로 베고 엎드려 주셔도 돼요. 이제 편안하시죠? 자, 무릎 안쪽에 폼롤러 된 상태에 폼롤러 잡으시고 그대로 다리를 한번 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발이 <laughs> 어쩔 수가 없어요. 발이 너무 가까워져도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마치 엄지발가락으로 바닥을 쓸면서 간다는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무릎을 처음에는 다 못 피실 수도 있어요. 자, 무릎을 접었다 폈다를 계속 반복을 하시다가 스탑, 펴고 스탑. 이 상태에서 뒤꿈치를 천장 방향으로 약간 들어줬다가 또 내리고, 엄지발가락 찍고 뒤꿈치 천장 방향으로 올리고, 다시 엄지발가락 찍고 뒤꿈치 천장 방향으로 올려주세요. 자, 그러면은 내측에 거위발 건이라고 하는 거위발 모양처럼 생긴 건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 많이 문질러 주게 될 거예요. 그래서 다리 찢기 하기 전에 무릎 내측 난 너무 아파, 머메이드 포즈 같은 거 하실 때 나는 무릎 내측 너무 아프다 하시면 이 거위발건이 보통 문제가 되는 것이니까 근막이 안으로 충분히 거위발건 문질러 주시고 시작하시면 되실 거예요. 반대쪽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무 시원한데요? 자, 이번엔 저는 오른다리 옆으로 열어서 가장 안쪽 면부터 시작해 주겠습니다. 생식기 바로 근처에서부터 좌우로 왔다 갔다 문질러 주시고요. 호흡해 주시고, 하체 근막이완은 상체보다 조금 빨리 끝날 것 같아요. 이렇게. 근데 저는 하체는 조금 고반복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횟수를 굉장히 많이. 근데 지금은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그리고 녹화할 때 자꾸 끊겨요. 카메라가 뜨거워져서 자동으로 꺼져요. <laughs> 그래서 너무 많은 횟수를 또 못하겠어요. 허벅지 중앙으로 폼롤러 옮겨서 내가 문질렀던 부분이랑 좀 겹칠 수 있게 해주시고, 이렇게 힙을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그리고 하시면서 가장 아픈 부위도 한번 찾아봐 주시고 그 부위를 좀 집중적으로 더 많이 한다라고만 인지하고 계시면 되세요. 그리고 무릎 근처까지 또 가보겠습니다. 거위발건 근처까지.
이렇게 문질러 주시다가 그냥 이 상태로 무릎을 피셔도 괜찮고, 이게 어깨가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처음에. 그래서 그냥 이렇게 누워서 하셔도 괜찮아요. 어쨌든 그 부분이 근막이완이 되는 건 맞으니까 상체에 내리셔도 괜찮고 약간 반 정도 세운 상태에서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무릎을 피면서 발이 천장으로 들려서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 않게 하시는 것이 중요하고, 엄지발가락으로 약간 바닥을 쓸면서 뒤꿈치 천장 방향으로 돌려서 다리 전체를 한 번 더 내회전 시켜 주겠습니다. 아프네요. 아프네요. 너무 카메라 켜놓고 누워있으니까 좀 죄송스럽네요. <laughs> 자, 그대로 발가락 꼭 찍어서 이렇게 내회전 내회전 해주시면은 조금 더 안쪽 면이 근막이완이 왠지 깊숙이 되는 느낌 좋습니다. 자, 여기 끝나면 엉덩이 한번 근막이완 해보겠습니다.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폼롤러 위에 앉아줄 거예요. 요렇게 상체가 약간 뒤로 기울게 만들어주세요. 자, 왼쪽 힙 먼저 풀겠습니다. 왼다리를 약간 옆으로 여신 상태에, 그리고 무릎을 다 펴지 마시고 한 70% 정도만 펴주세요. 그리고 오른쪽 발바닥으로 매트를 밀어주시고 무릎 구부려 주시고 밀어주시고 구부려 주시고 밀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왼쪽 힙 문질러 주시면 되는데, 힙의 정중앙 부위는 아니고 약간 사이드 부분이에요. 그러면 내가 이렇게 골반을 내려다 봤을 때 골반 자체가 왼쪽으로 살짝은 기운 형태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힙 충분히 문질러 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다리 자체, 왼다리 자체를 이렇게 올려서도 진행해 보실게요. 올린 상태에서 골반을 더 틀어서 그대로 오른발바닥으로 매트를 밀었다가 무릎을 접었다가를 진행해 주시면 우리 아까 이 왼다리를 올리기 전보다는 조금 더 느낌이 자극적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힙을 아까보다는 조금 더 늘린 상태로 진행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원해요. 아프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이번엔 오른쪽 힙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다리 약간 옆으로 열어두신 상태에 제가 이번에는 그냥 요 방향 그대로 진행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지금 영상에서 에서는 우리 구독자님들 보실 때 저의 왼쪽 엉덩이가 보이실 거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골반을 오른쪽으로 틀어놨기 때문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진행해 주시고, 오른다리 너무 쫙 피면 엉덩이 근육이 오히려 수축해요. 그래서 한 70%만 편 상태로 진행하는 것이 포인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 오른다리 바깥으로 열어서 접어서 왼다리 위에 올린 상태로 다시 좀 더 문질러 보겠습니다. 방금 전에 하셨던 동작보다는 조금 더 자극적이에요. 골반을 오른쪽으로 약간은 돌려서 진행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 호흡 진행. 충분히 풀릴 때까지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 자, 이번에는 폼롤러 위에 올라타 볼까요? 이거는 폼롤러가 너무 하드하면 혹시 아프실 수 있으니까 조금 소프트한 걸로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엉덩이가 뒤꿈치에 붙어있는 상태에 손은 어깨보다 훨씬 앞으로 나간 상태, 그대로 팔꿈치를 구부리면서 내 체간을 앞으로 이동해 줍니다. 그러면 정강이에 나 있는, 정강이에 붙어있는 근육들을 문질러 주겠죠. 어깨만 왔다 갔다 하시면 되고, 힙을 들어서 가는 형태가 아니라 힙을 완전히 내려서 뒤꿈치와 힙을 붙여주고 진행한다는 점, 그 점이 포인트. 충분히 문질러 주시고, 자, 그대로 오른쪽으로 궁둥이를 한번 쓰러뜨려 볼까요? 그 상태에서도 어깨를 왔다 갔다 진행해 주시면 되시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길게 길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손을 옮겨서 길게 길게 타보시면서 발목 근처가 아픈지 혹은 무릎 근처가 아픈지 한번 찾아보시면 되시고, 요렇게요. 다시 중앙으로 왔다가 이번 그냥 뒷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요. 지금은 이제 저의 힙이 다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왜냐면 또 힙을 왼쪽으로 완전 무너뜨린 상태로 제가 가고 있고, 거의 지금 발목 근처까지 폼롤러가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상태로 계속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많이 걸으신 날 같은 경우에 보통 힙 근육을 사용해서 걷지 않으시면은 종아리 근육이나 정강이 쪽 많이 사용하실 거거든요. 그래서 발목, 그리고 거기다가 그 발목의 가동 범위가 잘 안 나오시는 분들, 발목 자체가 잘 안 움직이시는 분들은 이 폼롤러가 발목 근처로 가면 엄청 아프실 거예요. 그래서 그 근처 아프신 부분 잘 문질러 주셔야지 관절 가동 범위 늘리는데 도움이 된다는 점.
이렇게 해서 문질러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하체 근막이완 통틀어서 해봤습니다. 어떠셨어요? 너무 시원한데요? <laughs> 그래서 상체 근막이완과 하체 근막이완 이렇게 영상을 붙여서 폼롤러 1시간 정도 진행해 주시면은 통증 완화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실 거고, 스트레칭 전, 운동 전, 그 다음에 마무리 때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저 수아엘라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